안녕하세요 여러분, 알리시아입니다. 와, 진짜 오랜만에 <laughs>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네요. 어, 마지막 영상이 아마 사 개월 전인 것 같아요. 수국 보러 그때 갔다 오고 여름이었는데 지금은 <laughs> 완전히 겨울이 되었고요. 저는 그 사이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제 근황을 전달하는 주저리 주저리 영상이 될 것 같아요. 어, 팔월 말에 백신을 맞았었고, 그리고 구월에는 갈리시아에 갔다 왔어요. 갈리시아에서 그 전 세계 캠핑 연맹 행사가 있었는데 거기 이제 한국 캠핑 연맹 분들도 오셨고 거기 이제 지인분이 계셨어가지고 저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좋은 기회로 가서 일을, 통역 일을 좀 하고 왔고요. 그리고 시월에는 시월 말에 남부, 스페인 남부 안달루시아 지역에 여행을 조금 다녀왔었고, 다녀오자마자 십일월 초에는 꼬미야스랑 산탄데르에 여행을 다녀왔었어요. 제가 스페인에 맨 처음 왔던 게 어디 보자, 음, 십사 년 전이었는데 그때 이제 유럽 여행을 쭉 했어요. 영국에서 시작해가지고 프랑스 갔다가 많이들 가는 그 서유럽 루트를 밟고 이제 스페인이 마지막 종착지였는데, 제가 그때 스페인에 꼭 가고 싶었던 게 가우디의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. 제가 그때쯤에 이제 대학교에서 건축 수업을 들었었는데 건축 수업을 듣고 일단 건축을 보는 거에 완전 매료가 되어 있었고 그 중에서도 가우디 작품을 꼭 보고 싶다 이런 게 있었어가지고 그때 바르셀로나에 갔고 바르셀로나에 가서 완전 딱 반했죠. 그래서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가우디의 모든 작품을 다 <laughs> 보고 싶다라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산세바스티안에서 꼬미야스는 좀 왔다 갔다 하기 쉬우니까 갔다 왔어요. 너무 좋았어요. 너무 좋았어요. 진짜 엘카프리초가 어, 제 생각보다 저는 더 좋았습니다. 음, 그리고서 이제 십일월 말에는 마드리드에 잠깐 갔다 왔어요. 회사 한 곳에서 인터뷰를 해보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인터뷰를 보고 왔고, 일단은 인턴으로 일을 시작을 하고, 음, 네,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일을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. 아, 그래서 이제 좀 빡세질 것 같아요. 어, 오전에는 회사에 가고 오후에는 마스터 수업을 가는 그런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여기는 제 새로운 집, <laughs> 마드리드 집이에요.
지금 그저께 이사 오고 그날 이삿짐 정리를 끝내려고 했는데 아, 생각보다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. 근데 오늘이 이제 휴일이고 다행히 오늘은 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오늘 끝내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어, 너무 지저분해. 어, 어떡하지? 네. <laughs> 음, 도시도 바뀌었으니까 도시 적응 겸 도시에 좀 더 애정도 붙일 겸 가끔은 유튜브 영상을 다시 올려볼까 하고 있습니다. 뭐 언제나 그랬듯 제가 얼마나 자주 올릴지 언제까지 <laughs> 올릴지는 알 수는 없어요. 어, 사실 마드리드가 제가 스페인에서 가본 도시 중에 거의 유일하게 안 좋아하는 <laughs> 도시예요. 마드리드에 대한 인상이 저는 되게 서울스러웠거든요. 음, 그리고 이제 연말에 사실은 한국을 잠깐 다녀올 생각을 했었어요. 어, 오미크론 때문에 안 갈 것 같습니다. 일단 자가격리도 그렇고 부모님도 지금 이 시기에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오시는 것 자체를 별로 반가워하시지는 않아서 음, 저는 아마 스페인에 쭉 있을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간 지내고 계셨나요? 그러면 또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에 만나요.